신규영. 너 규영이 맞지?
어,
아,
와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
오.
아, 여기서 머리 한 거야?
어, 나 그냥 살짝 다듬었어.
아,
야, 우리 한 진짜 삼 년 만인가?
그렇네. 그 정도 된 것 같다.
오, 오.
잘 지냈어?
아, 아니면 우리 이러지 말고 어디 뭐 들어가서 먹을래? 아니, 밥 먹었어?
아, 어, 아, 샵에 나, 남자친구가 머리 하고 있어가지고, 그래서 안에서 기다리기 약간 민망해가지고 나와 있었어.
어. 아, 그렇구나. 아, 잘, 잘 됐다. 야, 나 좀 늦게 나왔으면 뻘쭘할 뻔했다.
아,
그, 혹시 그 수염 이렇게 많이 있는 사람?
아, 어, 맞아. 봤구나. 너는 뭐 만나는 사람 있어?
나, 나는, 어, 없어.
음,
야, 나 뭐 어디 뭐 문제 있나 봐. <laughs>
<laughs> 뭔 소리야. 아니, 뭐 요즘에도 잠 안 온다고 밖에 돌아다니고 막 그래? 뭐 이상한 거 훔치고?
음, 이제 안 그래. 나 잘 자.
음,
음, 잠 안 오면은 요가하고, 음, 너가 알려준 거, 요가니드라.
응? 아, 뭐 내가 같이 하자고 할 때는 귀찮다고 절대 안 하더니만.
야, 나중에 다 생각나더라. 진짜. 하나하나.
응.
야, 나 이제 커피도 신 거만 마신다.
응?
산미 있는 거.
와, 씨, 구현진이 많이 변했네. 음. 나 그냥 올라가 볼게. 거의 끝날 것 같아가지고.
어, 어, 그래, 그래. 어, 드, 들어가. 그게 낫겠다.
음.
어,
어, 조심히 가.
어, 잘 가. 어.
어.
아, 저기, 규, 규영아. 어, 너가 봤을 때 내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?
어?
하, 야, 이거 뭐 후진 거 아는데 나 좀 뭐 잘하거나 어, 좋은 점 있으면 하나만 말해주고 가라. 어, 내가 좀 요즘에 좀 <laughs> 힘들어서 그래서.
어, 어, 너 장점, 음, 어, 술 아무리 마셔도 이상한 소리 절대 안 하는 거.
아, 그 잠들어서 문제지.
그리고 밥 먹고 바로 설거지 하는 거. 손톱 관리 잘하는 거.
자, 어, 그게 뭐야?
왜? 나 그런 것 때문에 너한테 반했었는데. 너 무슨 일 있구나.
아, 야, 나 먼저 가볼게. 야, 규영아, 고마워.